좋은데?
가방이 가득 찼군.
일단은 강력하다는 거에 점수를 많이 주고 싶네요.
아직 안 되겠군.
쉽다. 너무 쉽다. 백이십 단인데 삼 번 컷이 났어요. 여기서? 오케이. 쭉 이동해서 여기서도 사 번 평타후 클릭, 평타후 클릭. 냉피. 야, 맺혔다. 보스딜 보세요. 사 번 평타후 클릭, 평타후 클릭. 냉피 회동 때 그냥 녹아드는구나.
시간이 더 필요해.
사 번 평타후 클릭, 평타후 클릭.
조금만 더.
어,
시간이 더 필요해.
오케이. 육십일 등. 이거 너무 좋은데? 몸 아픈 것만 빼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
더 소지할 수 없.
이게 어떤 세팅이냐면 수호자, 집자, 꼬맹이에 원소의 회동까지 쓰는 빌드입니다. 스킬 보여드릴게요. 초지일관, 흐르는 그림자, 어스름, 앙심, 특별제조법, 빙결의 일격입니다. 매복, 약자도태, 마비덧, 사냥의 전율이고요. 마비덧을 빼도 되겠다. 마비덧 빼고 생존을 하나 더 넣어도 괜찮을 듯. 하나의 함은 새벽, 집중의 어깨걸이, 원소의 회동입니다. 목걸이부터 보여드릴게요. 냉피의 쌍극의 재감의 광피 세팅해주시면 됩니다. 허리띠하고 손목을 마부를 안 했네. 허리띠랑 손목은, 허리띠는 민활모저 생퍼, 손목은 냉피의 민활 극화 하면 됩니다. 전설보석은 갇힌 자, 태그, 제이의 복수고요. 용병은 지능 이만 오천 맞춰주고 스킬은 다 오른쪽 세팅해주면 됩니다. 죽지 않음이고요. 목걸이부터 보여드릴게요. 아이템을 댈 수 있으면은 고대 아이템 지능으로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. 부족한 지능들은 요런거 껴주면 돼요. 지능 보석. 헬퍼는 이 번만 백으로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 번만 백. 일 번은 균열 시작하자마자 한번 사용해 주시면 되고, 그리고 사 번으로는 이제 집자 돌려주는 거예요.
많아.
집자 돌려주는 거고, 연막은 좀 위험할 때 한 번씩 써주면 되고요. 끝입니다.
시간이 더 필요해.
아, 이거 된다. 근데 몸이 좀 많이 아프긴 해요. 확실히.
아직 안 되겠군.
집자 돌려주면서
아직 안 되겠군요.
봐야 될 게 집자까지 있어가지고 좀 더 신경을 많이 써줘야 됩니다.
아직 안 되겠군요.
그죠? 그래도 이 정도 게이지면은 엄청나지. 어제 그 세팅보다 더 잘 미는 듯한 느낌? 구간이 있네. 하하. 사고네 사고야. 정의 두 무리 여기 놔둬버리고 세 무리 쭉 질러. 저 끝에서부터 끌고 와야겠다. 여기가 끝이죠. 일단 여기에 정예가 하나 있고, 파랭이? 파랭이인 것 같은데? 파랭이 두 무리.
시간이 더 필요합니다. 아직 안 되겠군요.
버틸 수가 없을 것이다.
게이지 잘 따라가죠. 저 위에 있는 몬스터들이 따라오지를 못한다. 이게 아마 그것 때문에 그럴 거예요. 지속기술. 몬스터들의 이동속도 느려지는 거. 뭐 저는 별로 쓰고 싶지는 않은데 다들 그거 세팅하셔가지고 한번 따라 해보기는 했습니다.
피를 보겠지마.
게이지는 잘 밀죠. 얘네를 최소 아래까지는, 여기까지는, 삼거리까지는 끌고 와야 되거든요. 위에 저 어미들도 잘 안 따라오고. 일단은 얘네는 여기다 방치하고 밑에 있는 애들만 싹 모아가지고 잡아야겠네.
시간이 더 필요해.
이건 맛보기일 뿐이다.
일단은 저기 삼거리에 두 무리 있고, 여기에 몇 무리지 이게?
안 되겠군.
한 무리, 두 무리, 세 무리, 총 네 무리. 저기 삼거리 빠진 거 두 마리까지 해가지고 한 여섯 무리 정도 되네요. 갑시다.
갇혔어.
시간이 더 필요해.
도움이 필요해.
아직 안 되겠군.
힘이 빠지고 있어.
야, 너무 아프다. 버틸 수가 없다. 버틸 수가 없어. 네 시간 누님 어서오세요. 안녕하세요. 카카.
복수다. 부상당했어.
우와.
필요해.
<laughs> 너무 세, 너무 세.
조금만 더 증오가 충분치.
아, 여기 있는 애들 다 녹여야 되는데 밑에 한 무리 더 있거든요. 큰일 났네.
아직 안 되겠군.
음, 얘네 못 잡았어.
시간이 더 필요해.
네, 뭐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
더 많은 걸 할 수 있어.
아, 이거를 근데 다 못 밀고 좀 크네.
조금만 더.
음, 다리우스 궁 맞았어요.
아직 안 되겠군.
끔찍하구만.
힘이 빠지고 있어.
어우,
조금만 더.
감전이 너무 아파.
체력을 회복했어.
근데 얘네는 잡고 가야 되니까. 잡았고, 구독 감사합니다. 씨케이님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몬스터 몸몰이가 좀 빡셌어. 그래도 게이지 진짜 말도 안 되게 민다. 위에 삼거리 있는 애들도 분명히 쉽게 잡을 수 있을 겁니다. 다만 이제 그 어미들이 조금 빡세긴 하죠.
시간이 더 필요해.
얘네들 어미들. 벽생성도 좀 빡세고.
조금만 더.
한 무리씩 먼저 잡아야겠다. 쟤네 먼저, 마법사 먼저 잡았고, 어미들 집자 돌려주고, 그 다음에 마우스 좌클릭 우클릭 좌클릭 우클릭 해주고, 집자 돌려주고 마우스 좌클릭 우클릭 좌클릭 우클릭. 집자는 뭐 자동으로 돌려줘야 되는 게 맞고, 표시로 돌려줘야 되는 게 맞고, 마우스 좌클릭 우클릭을 클릭 클릭 하는 거는 그것 때문입니다. 투검을 한 발 한 발 따당 따당 이렇게 날릴 수 있어요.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따당 따당. 공포하고 비슷하죠. 공포는 이제 이십 스택을 쌓기 위해서 그랬던 건데, 이거는 따당 따당 두 발씩 두 발씩 박으려고 그러는 겁니다. 집자 따당 따당. 훨씬 쉽겠다. 사 번. 백삼십 단 하고 나서 메아리도 한번 해주시나요? 메아리 옵션을 보여달라는 말씀이세요, 형님? 이거 돌고 나서 세팅을 한번 공유를 해드릴게요. 무적은 패스. 근데 얘네들이 게이지 잘 되니까. 어그러진 피바람. 엉? 그냥 잡아도 될 것 같은데요. 무적이 아직 여섯 시. 가자 그냥. 속신.
어둠이 널 기다린다.
사 번 평타 우클릭, 평타 우클릭. 사 번 평타 우클릭, 평타 우클릭. 사 번 평타 우클릭, 평타 우클릭. 또 사 번 눈동자 밟아주고. 사 번. 얘 잡으면 팝업 되지 않을까? 들어가시고. 아, 일 퍼센트. 여기서? 오케이. 쭉 이동해서 여기서도 사 번 평타 우클릭, 평타 우클릭. 냉피. 야, 맺혔다. 보스들 보세요. 사 번 평타 우클릭, 평타 우클릭. 냉피 회동 때 그냥 녹아드는구나.
사 번 평타 우클릭, 평타 우클릭.
조금만 더.
어! 오케이. 육십일 등. 이거 너무 좋은데? 몸 아픈 것만 빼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어디 한번 보자꾸나.
음.